네, 이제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WACC이죠. 이제 이 WACC을 계산을 할 텐데, 지금 일단은 이 WACC을 계산하는 게 사실 번거롭고 조금 까다로운 과정입니다. 그래서 뭐 저도 뭐 일부러 WACC을 일일이 계산하지 않고 또 매번 바뀌고요. 회사마다 뭐 그 실적마다 매번 바꾸기 때문에 이 번거로운 과정을 매번 디테일하게 거치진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WACC이 대부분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좀 쉽게 이해를 좀 드리기 좀 해야겠죠. 아무래도. 네, 그냥 WACC을 보통 계산을 뭐 하시는 것도 좋긴 한데 또 매번 바뀌고 이러다 보니까 뭐 가장 쉽게는 뭐 한 8에서 뭐 한 10, 뭐 아주 좋다 그러면은 6에서 8, 또 10에서 뭐 12, 뭐 그 이상, 뭐 13 이상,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단순 대입하는 게 괜찮습니다. 일반 지금 우리가 분석하려는 회사가 어느 정도 뭐 코스닥이고 규모도 있고 뭐 사이즈 프리미엄이죠. 규모도 있고 뭐 어느 정도 안정적이다. 이 정도면 8에서 10 정도의 퍼센트죠. 단위는 퍼센트입니다. 8에서 10의 정도의 이제 WACC를 넣으시면 되는 거고, 내가 보기엔 이것보다 더 엄청나게 안전한 회사다. 뭐 6에서 8 넣으시면 되고요. 뭐 코스닥이라든지 좀 규모가 작은 뭐 미들캡이라든지 스몰캡으로 가신다 그러면 10에서 12 또는 13 이상으로 이렇게 측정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WACC을 계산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까다롭고 뭐 번거로운 과정이기 때문에 또 매번 바뀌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단순 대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일단은 영상에서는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한번 쑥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물론 뭐 CFA 시험을 준비하듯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지는 않을 거고 그렇게 하는 게 별 의미가 없고요. 뭐 재무제표를 통해서 그나마 가장 근접할 수 있는 방법까지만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보시면 이제 해외 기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업의 이제 CAPM과 WACC을 현재 기준으로 이렇게 계산해 주는 사이트들도 많습니다. 지금 애플 같은 경우가 8.41 이렇게 잡히고 있죠. 그러니까 애플이 지금 이 범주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겠고요. 또 다른 사이트인데 이 애플의 WACC을 보시게 되면 8.2로 계산이 되었죠. 뭐 회사마다 조금씩 뭐 계산식이라든지 적용하는 그 범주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다르게 나옵니다. 지금 현재 WACC 8.2로 나왔고 지금 뭐 8.45에서 뭐 지금 뭐 그렇게 보고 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이렇게 조금 기업마다 또는 기관마다 이렇게 계산하는 양식과 뭐 전체적인 계산식은 같지만 디테일하게 적용하는 부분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이렇게 찾아서 대입하는 게 수월하죠.
네, 뭐 일단 WACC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먼저 드리면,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가중평균 자본 비용이죠. 그러니까 쉽게 기업이 자금을 조달한 모든 자본에 대해서 비중만큼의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죠. 그러니까 기업이 자기 자본을 쓰던 타인 자본을 쓰던 뭐 이렇게 비중에 따라서 자금을 빌린 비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 비용 자체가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WACC에 이제 미래 현금을 할인하는, 뭐 시장 가치로 할인하는 할인율로 쓰게 되는 거고요. 이 할인율의 의미가 있는 게 기업이 뭐 자금을 조달한 전체 비용이기 때문에 이 비용보다는 어느 영업으로 성과를 내는 ROIC가 되겠죠. 그런 수익률보다는 높아야지 매년 지속 가능한 성장이 이루어진다라고도 비교할 수 있는 수치가 됩니다. 근데 사실 이렇게 뭐 이렇게 문자적으로 보면 좀 많이 좀 이해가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. 여기는 지금 애플의 WACC을 계산한 해외 사이트인데, 뭐 이렇게 실제 기업의 사례를 통해서 좀 보시면 좀 이해가 쉽습니다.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계산식이고요. 이제 일단 뭐 간단한 뭐 내용 한번 살펴보면, 뭐 일단 뭐 이렇게 영어로 돼 있으니까 번역을 해보시면 뭐 쉽게 이해가 되고요. 뭐 일반적으로 부채 자본으로 조달하는 거 뭐 어렵지 않죠. 근데 여기에 이 기업 애플이 부채가 몇 퍼센트 비중인지 자본이 몇 퍼센트 비중인지 이런 가중치를 적용해서 전체적인 WACC을 계산한다는 의미입니다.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뭐 이렇게 가중치별로 계산해서 나눈 가격이 비율이 나온다. 즉 이제 자기 자본 비용을 계산하는 게 이제 CAPM 방식으로 많이 하는데요. 보시면 기업 같은 경우는 이 기업이죠. 그룹포커스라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10년 만기 국채 고정 만기율, 무위험 이자율, 그러니까 미국 기준이고요. 10년 만기 국고채 고정금리를 사용한다. 뭐 당연히 매일 바뀌겠죠. 뭐 무위험 이자율이 현재 3.19%인데요. 뭐 요즘 금리가 많이 오르니까 이런 관련돼도 수시로 변동이 일어난다는 것이죠. 결국에는 만약에 이 기준이 없다면 해당 국가 지역에 대한 데이터를 뭐 쓰거나 없다면 미국을 기준으로 쓴다. 뭐 전체적으로 미국 국채 고정금리를 쓰는 게 맞고요. 저는 이제 해당 상장된 기업의 나라, 지역의 데이터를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. 뭐 이제 베타 값도 뭐 이렇게 나왔는데 이 베타 값도 하나하나 한번 다 살펴보겠습니다. 결국에는 이제 시장의 기대 수익률과 무위험 수익률 빼 시장 프리미엄이죠. 6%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단순 대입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. 예, 결국에는 요구 수익률로 6%를 단순으로 그냥 적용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계속해서 한번 실제로 엑셀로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이 정도로 WACC에 대한 뭐 간단한 이해, 뭐 깊게 들어가 봤자 뭐 교과서적인 내용이니까요. 뭐 그게 우리는 궁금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일단은 진행하고요. 뭐 세율 관련해서는 여기서 1을 뺀, 왜냐하면 부채에서는 세율에 대한 그런 혜택이 있기 때문에 보통 그 세율에 대한 부분을 차감해서 반영하고요. 일단 실질적으로 엑셀을 통해서 한번 포맷을 계속 맞춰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우리 이제 대표 기업이죠. 삼성전자의 WACC인데요. 뭐 보시면 과거서부터 8.1, 8.6, 10, 11, 12, 뭐 7, 8 이렇게 좀 쭉 이렇게 변동이 있었죠. 그래프로도 이렇게 보여지고요. 마찬가지로 뭐 분기별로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고요. 그러니까 늘 수치가 변한다는 거 이제 한번 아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하나 이 지금 삼성전자의 WACC이 8 이상, 뭐 적었을 때는 7.9까지 나오긴 했지만 뭐 이 정도 수준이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인지하시면 좋겠죠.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보다 더 안전한 기업을 찾기가 어렵겠죠. 그러니까 따라서 어느 정도 가중평균 자본 비용을 계산하실 때는 8 이상으로 이렇게 맞춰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뭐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아까 요거 그냥 이렇게 단순 대입하는 걸 뭐 추천드린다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직접 뭐 이렇게 해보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하나하나 한 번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도 일단은 이 WACC에 대한 이 식이죠. 식은 한번 좀 이렇게 써놓고 한번 포맷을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. 일단 뭐 기업이 자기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주식이죠. 보통주가 있을 수 있겠고 우선주로 뭐 이렇게 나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타인 자본, 부채죠. 뭐 기본적으로는 뭐 회사채가 있을 수 있고, 또 하나는 은행에서 금융권에서 빌리는 대출이 있을 수 있겠죠. 네, 뭐 차입금이라고 금융 차입금입니다. 차입금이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다음에 뭐 세부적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뭐 리스 부채 정도 좀 있을 수 있겠죠. 뭐 사실 이 안에서 대부분의 자금 조달이 일어나게 됩니다. 네, 우린 보통주를 보통 KS 라고 계산할 때 표현하고, 우선주를 KP, 그다음에 이제 회사채는 K 본드죠. 뭐 차입금, 뭐 리스부채 뭐 이렇게 이제 나가고요. 이제 보통주, 뭐 자기자본 관련해서는 주식 수가 관건이 되겠죠. 주식수, 그다음에 이제 주가 뭐 이렇게 있을 수 있고요. 우선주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음에 타인 자본은 조금 포맷이 다르니까 뭐 여기를 좀 간격을 좀 두고요. 타인 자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금액이 되겠죠. 뭐 액면가라고 쉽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은 이제 이자율이 되겠습니다. 이자율이 되겠고, 그 다음에 부채 부분에서는 이제 법인세도 세율도 좀 의미 있게 활용이 됩니다. 뭐 이 정도면 이제 외형은 됐고요. 여기서 이제 자, 이제 이 정도 기본 포맷은 됐고요. 이제 CAPM을 외형이 아니죠. 그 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먼저 무위험 이자율이죠. 무위험 뭐 수익률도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수익률, 뭐 얘기해서 시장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이 되겠죠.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지. 다음은 이제 보통주 베타가 됩니다. 좀 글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, 아 역시 뭐야, 네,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. 여기에 저는 보통 이제 사이즈 리스크를 조금 반영을 해줍니다. 리스크 뭐 프리미엄이 되겠죠. 사이즈 리스크 프리미엄을 P를 저는 좀 반영을 해주는 스타일이고요. 보통 이렇게 계산을, 요 식만 있으면 CAPM이 계산이 되고요. 뭐 간단하게 아까 좀 개요를 설명드리는 시간이니까 조금 말씀드리면 무위험 이자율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애플의 WACC을 계산했던 어떤 그 해외 사이트의 이제 자기 자본 비용이죠. CAPM 방식 보면 무위험 수익률이 있죠. 잠깐만요. 예, CAPM을 계산하는 식도 일단은 좀 먼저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리고 시작하는 게 좋겠네요. 뭐 이렇게 계산을 하고요. 일단 무위험 이자율이죠. 무위험 이자율, 아까 그 해외 사이트에서는 10년 만기 국고채 만기율을 적용한다, 그렇게 나왔었죠. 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시장 수준 프리미엄, 시장 수익률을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 6%로 그냥 적용을 했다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이런 디테일한 내용이고요. 지금 다시 저희가 이제 엑셀로 돌아와서 뭐 보시면 일단은 얘는 3.195%를 적용한 거죠. 네. 그러면은 보시면 여기에 이제 3.195%를 적용을 한 거고, 아까 시장 수익률을 6%로 그냥 단순 대입했다라는 의미입니다. 6% 단순 대입. 일단 보통주 베타가 있었죠. 베타 값도 여기 나옵니다. 애플의 베타 값은 1.28이죠. 1.28 뭐 이렇게 적용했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를 하시면 이제 CAPM이 계산이 되는데, 뭐 사이즈 리스크라는 것, 프리미엄이라는 것은 규모가 작은 기업 같은 경우에 좀 더 한 1에서 뭐 한 2% 정도 더 지금 리스크를 더 주는 거죠. 뭐 일단 애플이 그런 기업이 아니니까 뭐 이렇게 단순하게 정보를 찾아서 하실 수가 있고요. 근데 우리는 지금 국내 기업을 검토할 거기 때문에 요거 하나하나 하나 다 개별적으로 직접 이렇게 계산하는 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는 이렇게 적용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. 다음은 이제 WACC을 계산하기 위함인데, 뭐 일단 기업 가치를 하나 좀 넣어주고요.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보통주와 뭐 기업 가치에 대한 이제 조달 비용, 그다음에 이제 가중 평균 뭐 비교를 하기 위함이고요. 여기는 이제 보통주, 우선주, 뭐 회사채 차입금 리스크, 아까 위에 있던 거 그냥 그대로 다시 다 갖고 오는 겁니다. 갖고 와서 이제 결국에는 여기서 우리가 WACC, WACC을 이렇게 계산을 할 거고요. 오늘 일단 이 외형만, 그러니까 간단한 이 WACC과 CAPM 뭐 어느 정도 개요를 설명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고, 이 외형만 좀 갖추는 걸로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. 시간이 또 조금 많이 흘러서요. 다음 시간에 좀 더 계속해서 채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